이번 시간에는 9장 아날로그 믹서 중 VCA 그룹 및 MUTE 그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믹서의 규모가 커지고 복잡해지면서 가격 또한 높아짐에 따라 VCA 그룹이라는 서브 그룹과 유사한 그룹화 메커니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림 9-7은 대표적인 VCA 마스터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VCA는 전압 제어 증폭기, 즉 Voltage Controlled Amplifier의 약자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증폭기는 8.6 컴프레서 및 limiter에서 컴프레서에 대해 이야기할 때 처음 다루었습니다. VCA에 대해 기억해야 할 핵심은 증폭기의 gain이 외부 전압에 의해 제어된다는 것입니다. VCA 그룹이 있는 믹서에서는 채널의 신호 레벨 제어가 기존의 비-VCA 믹서와 상당히 다릅니다. 그림 9-8은 이러한 차이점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먼저 A는 일반 믹서에서 채널 fader를 통해 오디오 신호가 직접 다음 회로로 이동하는 방식을 나타냅니다. 반면 그림 9-8의 B는 VCA 그룹이 있는 믹서에서 채널의 fader 제어를 보여줍니다. 여기서는 단순한 fader가 VCA로 대체되었고 VCA의 gain은 fader에 의해 제어 전압, 즉 control voltage VC를 조정합니다. 이 경우 실제로 오디오는 채널 fader를 통해 흐르지 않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모든 채널에 이 회로가 필요하기 때문에 믹서의 복잡성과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VCA 그룹이 있는 믹서에서는 모든 입력 채널을 하나의 VCA 그룹에 할당할 수 있으며 하나의 채널을 여러 개의 VCA 그룹에 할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기존 subgroup과 유사한 점이 있지만 VCA 그룹은 엄밀히 말하면 제어 구조이기 때문에 유사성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을 subgroup으로 routing할 때 실제로는 해당 채널의 오디오 신호를 물리적 버스에 배치합니다. 그림 9-9의 A에서 subgroup 1, subgroup 2 routing 예시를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오디오는 유사하게 routing된 다른 채널의 모든 오디오와 합산되어 subgroup fader를 통해 subgroup 출력으로 전달됩니다. Subgroup에는 앰프나 effect processor 등에 연결할 수 있는 물리적 출력이 있습니다. 반면 VCA 그룹에 채널을 할당하거나 추가할 때는 실제로 오디오를 어디에도 전송하는 것이 아니며 오디오 stream 자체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해당 채널의 VCA 제어 포트를 VCA 그룹 fader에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림 9-9의 B는 이제 채널 VCA의 gain을 제어하는 두 가지 방법, 즉 채널 fader 자체를 통한 방법과 VCA 그룹 fader를 통한 방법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채널 fader의 전압과 VCA 그룹 fader의 전압은 summing 네트워크에서 결합되어 채널의 VCA 제어 포트로 전달됩니다. VCA 그룹 fader는 채널 레벨을 직접 제어하므로 post fader aux send로의 모든 입력은 VCA 그룹 마스터의 움직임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한 채널을 여러 VCA 그룹에 할당하면 모든 그룹 fader의 출력 전압이 해당 채널의 summing 네트워크에 연결됩니다. 그림 9-10은 채널 2를 VCA 그룹 1과 VCA 그룹 2에 모두 할당했을 때의 연결 방식을 보여줍니다. 이 경우 채널 2의 VCA를 제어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게 됩니다. 그림 9-10은 또한 하나의 VCA 그룹이 여러 채널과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는 채널 1과 채널 2가 모두 VCA 그룹 2에 할당되어 있습니다. 이는 VCA 그룹 2 fader의 출력 전압이 각 채널 VCA의 summing 네트워크에 연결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VCA는 일반적으로 약 130에서 140dB에 이르는 넓은 gain 제어 범위를 가지며 summing 네트워크의 제어 전압은 일반적으로 scaling 및 offset되어 작동 gain을 약 마이너스 110dB에서 플러스 15dB 정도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summing 네트워크에 연결된 fader의 개수는 중요하지 않으며 모든 fader를 최대치까지 올리더라도 summing 네트워크에서 허용하는 최대 gain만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할당된 세트의 fader 중 하나라도 완전히 낮추면 VCA의 gain은 summing 네트워크에 의해 결정되는 최소값으로 설정됩니다. 합산 네트워크는 VCA로 가는 제어 전압을 저역 통과 필터링합니다. 이는 fader 자체에서 발생할 수 있는 glitch 노이즈, 예를 들어 fader가 마모되었을 때 발생하는 소음 등을 제거하는 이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비-VCA 믹서에서는 fader를 움직일 때 긁히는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필터링은 디지털 fader 제어가 있는 시스템에서 노이즈를 제거하는 데에도 유용합니다. 이 경우 선형적으로 인코딩된 fader 출력은 짧은 word 길이, 예를 들면 8비트의 디지털 아날로그 변환기, 즉 DAC를 통해 사용 가능한 전압으로 변환됩니다. 이 전압은 합산 네트워크에 추가됩니다. 7.12.2 sample rate, word 길이 및 충실도에서 언급했듯이 DAC의 출력은 일련의 계단처럼 보이는데 이는 원하는 저주파 신호 레벨 제어 전압에 원하지 않는 고주파 신호 노이즈가 중첩된 것과 유사합니다. 합산 네트워크의 필터는 이러한 들쭉날쭉함을 제거하고 레벨 변경을 원활하게 작동시킵니다. 그림 9-7에서 볼 수 있듯이 각 VCA 그룹 마스터에는 솔로 및 mute 버튼이 있으며 이 버튼들은 그룹에 할당된 모든 채널의 기능을 원격으로 제어합니다.
여기서 원격 제어란 이러한 기능이 채널 레벨에서 각 채널을 개별적으로 솔로 또는 mute하는 것을 의미하며 일반적으로 채널 자체의 솔로 또는 mute 로직을 사용합니다. VCA 그룹을 구현하는 콘솔은 일반적으로 추가적이고 별도의 mute 그룹 기능을 구현합니다. VCA 그룹이 없는 일부 고급 콘솔에서도 mute 그룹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원격 제어를 위해 특정 mute 그룹의 채널 세트를 할당하는 제어 구조라는 점에서 VCA 그룹 기능과 유사합니다. 이제 master mute 버튼을 누르면 해당 그룹에 할당된 모든 채널이 개별 채널 수준에서 mute되며 이 역시 채널 자체의 mute 로직을 사용합니다. 화면의 그림 9-7은 믹서 마스터 섹션의 VCA 그룹 컨트롤입니다. Mute 그룹의 용도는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각 장면마다 여러 배우들이 무대에 등장하는 연극 작품을 상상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마이크 채널을 적절한 mute 그룹에 할당하면 mute 버튼 하나만 눌러 무대 위 배우들의 마이크만 열리고 나머지는 모두 mute됩니다. 배우들이 다른 장면으로 이동하면 또 다른 mute 그룹이 활성화됩니다. 하지만 VCA 그룹은 오디오 출력이 없고 어디로든 routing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VCA 그룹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VCA 그룹의 주요 장점은 정교한 그룹화 제어에 있습니다. VCA 그룹은 오디오 stream에 추가적인 잡음 유발 전자장치를 추가하지 않고도 이러한 정교한 제어를 제공합니다. 그룹 내 그룹 또는 그룹 간 그룹 시나리오를 설정해야 할 때 VCA 그룹은 이를 달성하는 유일한 간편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한 명 이상의 솔리스트와 밴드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도 역동적인 균형을 유지해야 하는 대규모 multipart 합창단을 생각해 봅시다. 각 합창단, 예를 들어 소프라노, 알토 등의 여러 마이크는 해당 VCA 그룹에 할당될 수 있습니다. 이 VCA 그룹 마스터는 합창단 자체의 균형을 맞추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합창단 마이크를 하나의 VCA 그룹에 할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마스터는 합창단 전체의 음량을 높이거나 낮추고 밴드와의 균형을 맞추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편곡자가 소프라노와 솔리스트를 함께 불러 모아 전체의 균형을 맞춰야 하는 장면을 상상해 봅시다. 그림 9-11은 합창단 마이크의 sub 그룹을 합창단 외부 마이크와 연결하여 하나로 제어하는 동시에 이전 설정에서 각 합창단 파트와 합창단 전체의 제어 자율성을 유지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유형의 그룹화 제어는 sub 그룹 출력을 입력 채널에 패치하지 않고서는 일반 sub 그룹으로는 구현할 수 없으며 따라서 물리적 배선 요구 사항이 증가하고 부족한 입력 채널이 소모됩니다.
라이브 SR 소개 시리즈 시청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다음 편을 유튜브가 알아서 추천해 드릴 것입니다. 계속 시청하셔서 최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실력만이 자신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배경으로 보여지는 WATTS사 무선 마이크는 소리쟁이 유튜브 구독하시고 주문하시면 구독자 특판 가격으로 공급해드립니다. 이상으로 9장 아날로그 믹서 중 9.7 VCA 그룹 및 MUTE 그룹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